네, 오늘은 일월 이십사일 주일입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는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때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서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네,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도착하십니다. 이방인들이 거주하고 있는 이 지역에서 주님이 누구를 만나시냐면 귀신 들린 자를 만나게 되죠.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할 건 무엇이냐면 찾아가시는 예수님. 예. 역시 오늘 본문에서도 이 귀신 들린 자 얼마나 고통 속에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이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께 도움을 구한 게 아니죠. 우리 주님께서 일방적으로 이 귀신 들린 이 광인을 찾아와 주신 겁니다. 달려와 주신 것이죠. 예, 구원은 이렇듯 하나님 편에서 찾아와 주시는 사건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셨고 우리 인생에 함께 거하고 계시기에 우리가 살았고 천국을 소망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렇게 고백하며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귀신 들린 자를 좀 보면 오래 옷을 입지 아니했고 집에 거하지도 아니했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야말로 참 이 비참한 상태를 아주 리얼하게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귀신 들린 자가 얼마나 강력한 귀신에 붙들렸는지, 음, 예수를 보고 이제 이 귀신 들린 자가 막 소리를 지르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제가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이 귀신은 정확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있죠. 어, 그리고 그 앞에 엎드리기까지 합니다. 이 엎드리는 모습, 입으로 예수라 고백하는 모습, 꼭 성도 아닙니까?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가 뭐라고요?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상관이 전혀 없다는 거죠. 이렇듯 예배하는 모습은 있고 입술로 주여 주여 하면서 또 심지어 직분까지 받았을지라도 주와 상관이 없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은 귀신 같은 믿음이라 제가 일전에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주님과 더 깊이 상관 있는 삶, 주님과 깊은 교제가 일어나는 삶. 그래서 여러분의 힘, 여러분의 기쁨, 여러분의 낙이, 여러분이 씩씩하게 살아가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 때문이어야지, 단순하게 이 땅에 주는 즐거움이나 어떤 물질이나 문제가 해결됨 이런 것들로 인해서 여러분이 낙을 삼고 살아가시면, 주님과 상관없이 기뻐하시며 사신다면, 예, 그것은 주님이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역시 저 역시 그래요. 요즘에 느끼는 게 스트레스를 받고 힘이 들면 이 먹는 거 있죠. 예, 맛있는 걸 먹으니까 이 기분이 풀리면서 사람이 아주 이렇게 예, 힘이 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너무, 너무 단순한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이 참 사람이 기쁘고 힘이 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음, 이게 없으면, 이런 마음의 힘이 없으면, 여유가 없으면 예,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 순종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또 뭐 이웃을 사랑할 수도 없고, 또 마음의 여유가 없으니까 시야도 좁아지는 것이죠. 결국 우리 마음이 힘을 얻고 어, 그래서 여유가 있어야 되는 것인데, 그게 이제 먹어서는 일시적인 거고, 그리고 그때뿐인 거죠. 또 먹는 것뿐만 아니라 뭐 놀러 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전 요즘에 이 먹는 낙이 좀 많이 좀 큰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런 것들은 참 너무 일시적이고 그, 그때뿐이고 어, 참 답이 안 되죠. 그러나 주님과의 그 사귐, 깊은 사귐 속에 종일토록 교제하는 삶은 거기서 얻어지는 기쁨과 낙과 힘은 어, 근원적인 차이가 있는 거죠. 본질적인 차이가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먹는 것 때문에 힘날 수 있지만 어, 뭐 여러 가지 이 땅의 즐거운 일로 참 위로가 될 수 있지만, 그것이 일시적인 위로임을 기억하고 그때마다 좀 주님이 주시는 주님과의 교제함을 통해서 얻어지는, 주님과 깊은 상관을, 상관 있는 삶을 통해서 얻어지는 그런 은혜 속에 그 얻는 힘, 그 은혜 속에 주어지는 기쁨, 예, 그것으로 그렇게 힘삼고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주님이 나와라 그랬는데 가로 열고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았다. 원어적 의미는 격렬하게 붙잡다. 그래서 막 끌고 다닌다. 절대 놓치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음, 이 귀신이 얼마나 그를 강력하게 붙들고 있는지. 어, 여러분, 어둠의 권세에 붙들려 있는 인생이 이렇게 비참하죠. 어, 우리는 무엇에 붙잡혀 있습니까? 바울은요, 성령에 휘어잡혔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 이, 마치 여기에 지금 이 거라사 광인이 마귀에게 붙들려, 강력하게 붙들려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성령에 휘어잡혀 있다. 강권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에 자기가 휘어잡혀 있다. 이렇게 표현하죠. 어, 여러분, 우리가 무엇에 붙잡혀 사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예, 우리는 이게 꼭 이런 거라사 광인처럼 마귀가 막 붙드는 건 아닐지라도요, 어, 돈에 얼마든지 붙잡힐 수 있고요. 어떤 사람에게 얼마든지 붙잡힐 수 있죠. 환경에 얼마든지 붙잡힐 수 있죠. 그래서 그것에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에 붙잡혀서 그것에 끌려다니고 계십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강권하시는 사랑에 붙잡혀 성령에 이끌려가는 인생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과 더 깊은 상관 있는 인생, 주님과 더 깊은 교제의 일에 우리가 우선순위와 어떤 어, 초집중이라고 할까요? 그거, 그 일에 우리가 어, 헌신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다른 것에 헌신하기보다 어, 그 무엇보다 주님과의 관계를 세운 일에 예, 우선순위를 두고 헌신해야겠죠. 요, 제가 이제 피드백 받는 것 중에 요즘 제가 이 매일 성경을 이렇게 매일같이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피드백이, 어, 이게 이제 이것을 들으면서 내 삶에 이게 규칙적으로 매일 아침에 이 말씀을 듣고 하루를 시작해서 좋다. 이것이 참 감사하다라는 피드백을 제가 들어서 참 그 격려가 됐거든요. 저 역시 이렇게 매일같이 말씀을 이렇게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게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어, 이게 이제 루틴이 된 것이죠. 매일같이 이렇게 말씀을 연구하고 간단하게지만 또 녹음해서 또 업로드까지 하는 이 일이 어쨌든 저한테도 이게 루틴이 돼서 계속 반복적으로 이 일을 하니까요. 어, 어쨌든 헌신하니까요. 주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참 더 이렇게 친밀해지는 유익을 얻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소망함이 무엇이냐면 어, 어떠한 헌신을, 어떠한 이 투자를 해서라도 성령에 붙잡혀 살 수만 있다면, 그래서 성령에 이끌려 다닐 수만 있다면 기꺼이 그것을 지불하겠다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죠. 어, 어, 여러분도 이 일에 뭐 돈 번 일도 많고 우리가 참 신경 쓸 일이 많겠지만 가장 먼저 주님께 붙잡히는 이 일을 위해서 어, 주님과 상관 있는 이 인생 살기를, 예, 그, 그 일에 헌신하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내 이름이 무엇이냐 물어봐요. 몰라서 여쭤보는, 물어보는 게 아니시죠. 어, 이 거라사 광인의 이 상태를 이렇게 오픈, 이렇게 드러내 보이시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이 보고 있잖아요. 참 불가능한 상태라는 거죠. 여기 뭐 보면 군대라, 이제 이 군대라고 하는 단어가 갖고 있는 게 한 육천 명 가량의 그 병력이에요. 이 단어가. 그러니까 뭐 대략 육천 명, 육천의 그 어떤 귀신이 한 사람을 붙잡고 있으니 뭐 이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의 상태가 이렇게 비참하고 대안이 없고 소망이 없고 방법이 없는 상황이다. 그 부분을 이렇게 주님이 이렇게 드러내 보이시는 거죠. 의도적으로. 왜요? 그게 우리들 모습이거든요. 그게 우리들의 대안 없고 대책 없고 방법 없는, 그야말로 소망 없는 절망스러운 그 상태, 그 상태가 바로 우리다. 근데 그런 우리에게 찾아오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예수다. 이 부분을 주님이 의도적으로 이렇게 드러내 보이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귀신이 뭐라고 하냐면 마침, 자, 마침이라는 단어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게 우연이 아니에요. 돼지떼가 지나가는데 거기에 들어가게 허락해달라는 거예요. 주님이 허락하셨죠. 이 귀신은 간사한 귀신입니다. 마귀는 특징이. 돼지떼에다 왜 예, 자기가 들어가겠다고 했을까요? 이제 의도적으로 이제 그렇게 한 건데 보면 뒤에 나옵니다. 어, 이 돼지 한 이천 마리 정도 되나요? 그 이제 돼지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 돼지떼에 귀신이 들어가니까 비탈로 내리달아. 이 돼지 다리가 어, 원래 내리막길을 뛰어갈 수 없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그러니까 귀신이 들었기 때문에 이게 뛰어내리는 거지. 그래서 다 그냥 몰살해버려요. 네, 아주 의도적이죠, 귀신이. 왜 그렇게 했습니까? 어, 재산에 피해가 왔습니다. 적지 않은 돼지떼가 죽었어요. 몰살했어요. 그러니까 이 일을 보고 지금 귀신이 나가고 한 영혼이 구원함을 얻고 메시아가 왔음을, 이런 표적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예수께서 떠나시기를 구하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너무나 확실한데, 그 주님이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셨는데 뭐가 문제가 된 거예요? 예, 지금 재산에 피해를 줬잖아요. 아, 이 예수님 앞으로 더 계셨다가는 그냥 모든 돼지 다 죽겠네, 뭐 이런 거죠. 우리 예수 믿을 때 오는 여러 가지 희생과 어떤 어려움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을 포기할 수 없는 거죠. 주님, 주님이 계시면 내가 여러 가지 물질로 손해가 올 것 같으니까 떠나라고 하는, 떠나주시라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그러니까 크게 주님 두려우면, 경외하면 주님 앞에 더 순종하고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돈에 붙들린 사람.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 이 거라사 광인이 귀신의 마귀에게 붙잡혀 있었지만 이 거라사인 땅 근방의 모든 백성은 뭐에 붙잡혀 있는 거예요? 돈에 붙잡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은혜가 임하고 구원의 역사가 임하고 하나님의 표적이 임했지만 돈에 붙잡히고 돈에 이끌려가는 그 근방의 거라사인 근방의 사람들은 결국 예수님을 배척하는 모습으로 끝나게 됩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시금 얘기하는 거예요. 무엇에 붙잡혀 살아가느냐, 무엇에 이끌려 살아가느냐가 그 인생을 결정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 거라사 광인이 이제 깨끗하게 나음을 입게 되죠. 근데 이제 함께 있기를 간구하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함께 있기를 원한다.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습니다. 그때 우리 주님이 허락하지 않고 이 구원의 역사를 너가 경험한 그 구원의 하나님을 간증하라. 어디서? 어, 너가, 너가 서 있는 그 땅에서, 그 지역에서 떠나지 말고. 그래서 온 성내에 전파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받은 은혜들, 어, 여러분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큰 일, 그 큰 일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것들을 우리가 간증하고 여러분 삶 속에 드러낼 수 있어야겠죠. 그것이 하나님께 붙잡힌, 성령에 붙잡힌 사람의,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의 마땅한 모습이 되어야 되고 열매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 마무리하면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꼭 붙들어야 할 한 가지가 있다면 저는 예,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이십구 절에 붙잡음으로, 이건 분명히 귀신이 이 사람 붙잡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반대로 예수께 붙들려서 예수님과 더 깊은 상관이 있는 인생으로 나아가야겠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그분께 헌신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분명히 예, 어떤 돈과 사람과 여러 가지 관계, 어떤 뭐 건강 문제일 수도 있고 어, 그것에 붙잡혀서 그것에 끌려다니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수 믿지만. 예. 그러면 이제 예수님 떠나가시기를 간구하는 자리까지 가는 경우도 있겠죠. 음, 그러나 우리 여러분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아, 이런 불가능한, 불가능한 인생을 인생 속에 찾아오셔서 그를 능히 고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고 아, 그분께 붙잡혀, 붙잡히기만 하면 된다고 하는, 예, 이 한 가지를 분명히 확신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분께 붙잡히면, 예, 우리도 이런 하나님의 큰 일을 간증하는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여러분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도 해결되는 보너스도 얻기를 원해요. 그러나 그것이 그렇지 않더라도 어, 주님께 붙잡힌 인생은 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하면서 어, 그렇게 찬송과 간증, 복의 통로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성령이 휘어잡히시는 은혜가 있기를, 그리스도의 강권하신 사랑에 붙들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